네, 아이야 영어로 놀자 KP 선생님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놀려고 왔고요. 오늘의 단어는 네, I로 시작하는 말. 대체 뭘까 생각하면서 가봅시다. 예상하기 힘든 사진이 하나 딱 떴어요. 그죠? 어이, 모르겠어요, 쌤. 네, <laughs> 오늘의 단어는 I입니다. 그래서 나는 내가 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. 한번 오늘 건 너무 쉬운데요? 네. 할만하죠, 그죠? 같이 한번 놀아봅시다. 아무리 쉬운 단어라도 들어는 봐야죠. 들어봅시다.
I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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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쉬웠어요. 네. 그래서 I가 I, 눈, E, Y, E 이거랑도 발음 똑같다는 거. 눈치채셨죠, 그죠? 네. <laughs> 똑같은 발음이 이렇게 있네요, 그죠? 그래서 I는 나는 내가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. 그죠? 근데 우리가 뭐 나의, 이건 내 책인데, 나의 것인데, 뭐 나를 사랑하는 게 맞니? 뭐 이런 식으로 나를 가지고 다양하게 좀 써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오늘 공부한 I는 이렇게 맨 앞에서, 그죠? 너를 사랑해. 누가? 내가. 그죠? 내가. 어떤 상태나 행동, 행위의 주체를 얘기할 때 우리가 이렇게 맨 앞에서 I를 써주거든요. 근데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죠? 필요한 순간들이. 그쵸. My. 제일 많이 생각나는 거. 내 거야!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때, 그죠? My. 나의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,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네요. 누군가 이제 소개해 줄 때, this is my friend MK. 그래서 예, 이것은 나의 친구 MK예요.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. 네, 예, 이 사람은 내 친구 MK예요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. 그래서 my 같은 경우에는 뒤에 이렇게 뭐냐, my friend. 나의, 대체 나의 뭐, 뒤에 이렇게 세트로 와주는 게 필요하다는 거. 예, 느낌 오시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더 필요하잖아요. 그죠? 나를, 나를이 뭔지 한번 볼까요? Me, 그죠? M-E, me. 그러면 나를, 나에게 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, 얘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? 이거 좀 쉽게 생각하면 I love you, 그죠? 나는 너를 사랑해. 근데 만약에 you, 네가 사랑해, 누구를? 나를, you love me, 뭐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겠죠, 그죠? 나를. 또 뭐 어떻게 쓸 수 있을지 한번 같이 봅시다.
그래서 보시면 자, my parents, 나의 부모님은요. 어때요? 어? Very proud of, 아주 자랑스러워하셔. 누구를? 나를. 그죠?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my parents are very proud of me. 나를 아주 자랑스러워하십니다. 이렇게 네, <laughs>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건 조금 생소할 수 있는데요. 볼게요. Mine. 그러면 얘랑의 차이점 뭐냐면 이 뒤에는 이게 필요했잖아요. 그죠? 근데 얘는 그냥 딱 지가 mine 하면 끝이야. 이게 나의 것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<laughs> 뭐 그러면 여기서 mine, this is mine, 나의 것이에요. 뭐 이러면 좀 안 되겠지만 하여튼 그런 느낌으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문장으로 한번 같이 볼게요. 문장 나와라. 네. 그래서 that book is mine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 책은 나의 것이야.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지금 보시면 그 책은 나의 것, my book, 나의 책이야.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. 이해되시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어떻게 mine이라고 하는 것은 my book, my 플러스 뒤에 나오는 그 명사, 그죠? 사물 이런 거를 써줄 수 있다는 거죠. Mine. 되셨죠? 그래서 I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I, my, me, mine 요거 자체도 외워주시면서 또 뭐까지 해주시면 좋다. 그렇죠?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여지고 있구나 까지 익혀주시면 나중에 훨씬 더 공부하기 쉬워지실 겁니다. 네, 그럼 마지막은 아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볼 거는 I, 내가 있어. 근데 나랑 같이 you, 네가 있네. 그럼 그걸 뭐라 그런다? 두 개를 같이 얘기하고 싶을 때. 그럴 때 we, 우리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얘가 같이 갈 때, I랑 같이 갈 때는 이 자리에 뭐 꼭 you만 있는 게 아니고요. he나 she나 이렇게 있어요. 그래도 I가 있으면 뭐 we, 우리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. 그거 기억해 주시고요. 그다음 만약에 she랑 he 이렇게 그녀나 그 이렇게밖에 없어 같이. 그럼 그때는 또 they를 씁니다. 그쵸? 그리고 또 you 너들만 있어. 너들만 있어. <laughs> 너들만 있으니까 표현이 이상하다. 그죠? 네. 하여튼 너, 너, 너 이렇게 너만 모여 있어. 그럼 이때는 너희들이 되잖아요. 그럼 그때도 뭐가 된다? 똑같이 그냥 you를 쓰게 된다. 이런 거죠. 그래서 상황에 따라 다 단어들이 다 필요한 단어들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이 단어들을 오늘은 소개만 한번 해드렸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더 충격적인 사실은 <laughs> 뭐다? 완전 충격은? 그쵸? I 했을 때 뭐 했어? I, my, me, mine 했잖아요. 그죠? 그럼 you도 뭐가 있겠어? 당연히. 아이고, 그냥, 예. Your, you, yours 이런 게 있고요. 그 다음 we는 our, us, ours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까 he도 했고 she도 했고 <laughs> 난리 났어. 그죠? 난리 났어. they도 있고 it도 있잖아요. 그죠? 얘네들 다 이런 게 있거든요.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요? 나중에 다 외우셔야 돼요. 근데 오늘은 우리 포인트는 여기까지. 그리고 I, we, you가 어떨 때 쓴다라는 것도 알아두시고 그 정도만 네, 합시다. 나머지는 나중에 차근차근 같이 공부하고 외우고 암기하고 그러도록 합시다. 그게 좋겠죠? 네. 다음 이제 문장을 한번 연습해 볼 시간인데, 자, 이번에는 제시되지 않는 단어도 있다는 게 추가가 됐죠. 그죠? 요거까지 생각해서 지금 stop 해놓고 잠깐 생각해보고 그 생각을 말로 한번 읊어보고 그리고 오시기 바랍니다. 네, 해보셨죠? 그죠? 근데 제시되지 않은 단어 솔직히 아우, 아우 선생님 그러시면 어떡해요? 네. 나는이잖아요. 그럼 다 I 아닙니까? 그죠? I 맞네. <laughs> 오케이. 네. 그 다음에는 우리 어순으로 보는 거죠. 가지다, 가지고 있다, 그리고 뭐뭐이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애들 중에서 가지다. 오, 여기 있네요. have. 그리고 나는 그냥 뭐뭐이다, 뭐뭐 있다 할 때 비동사 여기 있네요. 그러면 I랑 같이 쓰는 비동사는 뭐라 그랬어요? M, R, is 중에. 그렇죠? M. 그러면 이제 나머지 좀 쉽네. 그죠? 10 years old냐, a good idea냐 두 개 생각해서 문장 만들어 보시고, 그죠? 그 생각이 맞는지 선생님이 문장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지? I have a good idea. 그죠? I have a good idea. 나는 가지고 있어. 좋은 아이디어를. 그 다음, 나는 10살이야. 는 I am 10 years old. 그죠? I am 10 years old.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. 근데 여기서 한 개만 더 추가를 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요. 요거를 만약에 내가 10살 소년이야 그랬을 때는 10 이렇게 되는데요. A boy잖아. A boy. A boy인데 10-year-old가 얘를 이렇게 꾸며주는 형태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근데 이때는 얘랑 차이가 보이시죠, 여러분들? 여기 S 안 붙였고요. 그리고 요 사이를 이렇게 선으로 연결을 해줍니다. 그래서 얘가 이때는 나는 10살 이러고 끝난 거야. 근데 이렇게는 10살의 라는 게 돼버린 거죠. 꾸며주는 거죠. Boy. 또는 뭐 저번 시간에 했던 그렇죠. girl 이런 거. 아셨죠? 그래서 이렇게 뒤에 있는 애를 꾸며줄 때는 뭐를 쓰지 않는다. S 쓰지 않고요. year 뒤에 S 없고요. 그리고 요 단어 사이를 이렇게 줄로 연결해 주더라. 요것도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Good job. 오케이.